소꿉친구한테 자격지심 느끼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아버지끼리 절친인 나와 내 친구는 태어날 때부터 모든 걸 함께했어. 당연히 수능날까지도 우리는 함께였고 수능을 보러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쌍둥이 같았던 우린 시험을 보고 나오는과 동시에 갈림길을 가야만 했어. 내 친구는 대학교에 수석으로 입학하였지만 나는 거기에 미치지 못하였고 끝내 재수를 하기로 선택했어. 친구는 자기를 따라오라 제안하였고 나도 친구를 따라가는 것이 나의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지. 친구는 내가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원해줬고 시간은 점차 흘러갔어. 친구는 대학교에서 새로 만난 친구들과 큰 파티를 열었고 물론 나에게도 초대장이 도착했지. 방구석에서 공부만 하던 나는 파티가 썩 달갑지는 않았지만 거절할 명분이 없었기에 파티로 향했어. 그리고 나는 그곳에 가지 말았어야 했어. 파티에 도착해서 본 친구의 모습은 한심하기 짝이 없었고 어딘가 모를 분노가 차올랐어. 큰 소리로 음악이 흘러나왔고 술잔과 쟁반은 헝클어져 널브러져 있었지. 그때 친구는 나에게도 술을 권했고 나는 버럭 화를 내며 소리쳤어. 오늘 이 잔치는 실로 인간의 도리를 위한 것이 아니오. 난 이만 돌아가겠소. 그래 맞아. 듣기 좋은 말로 포장했지만 내가 느낀 분노는 그냥 자격지심에 불과했어. 나 이제 친구 얼굴은 어떻게 봐야 되냐? 그냥 술에 취해서 그랬다고 해야 되는 거냐? 댓글로 좀 알려줘라. 지금까지 고전소설 오유란전의 앞부분인데 학교 다닐 때 지루하다 생각했던 것들도 웹툰으로 보니까 완전 신세계더라. 지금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국밥이라고 검색하면 다운로드할 수 있으니까 너희들도 한번 읽어봐라.